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안 무섭냐? 이번에 짜장이 트렁크 방지약도 제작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 그려가지고 아크릴로 만들었고요. 그때 패널 할 때 같이 이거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이것도 여분으로 좀 많이 만들어 왔거든요. 너무 귀엽다. 혹시 다음에 차박지에서 저를 만난다거나 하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이고 아이고. 바닷가에 아무도 없긴 하네. 이렇게 실내 세팅만 잠깐 해놓고 짜장이랑 같이 산책 좀 다녀올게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구조라해수욕장으로 차박을 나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닫혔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다시 오픈이 되면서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어, 조용할 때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저는 항상 가는 곳이 트렁크 바로 열면 바다가 보이는 곳으로 저는 계속 차박지를 다니고 있는데, 여기도 트렁크 열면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짜장이도 지금 잠깐 산책하고 물 먹고 어, 햇빛 쬐고 있어요. 일단 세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전 영상에 보셨듯이 제가 이 알루미늄 박스 패널을 변경을 했잖아요. 음, 너무 좋아요. 변경을 했는데 처음으로 이제 필드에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차박을 나오면서 제가 좀 장비들을 좀 샀어요. 아무래도 차 안에 메인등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이번에 요거 메인등 크레오아 멀티페이스거든요. 아, 그리고 차 안에 아무리 뒤져봐도 없는 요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요렇게 두 개 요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색깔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카고 일산화탄소 경보기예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여기다가 걸어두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등으로 사용할 휴대폰으로 제어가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 제품으로 샀어요. 여기에다가 자석을 달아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위에가 그 거치대가 디귿자 모양으로 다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바로 붙이고 싶어서 위에다가 자석을 하나씩 하나씩 이 달아줬습니다. 위에는 이제 메인 등이 있고 일산화탄소 경보기, 그리고 제가 주로 생활하는 여기 패널 있고, 개수대 같은 경우에도 옆으로 놓지 않고 그냥 세로로 놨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옆에 파워 뱅크도 좀 더 넣을 수 있고 자리가 이제 얼추 이제 맞춰진 것 같아요. 제가 커피는 못 마시는데 여기 짱구 <laughs> 커피 머신기 하나 장만했습니다. 원래 요거 버튼 누르면 그 사탕이 나오는데 사탕은 빼고 요렇게만 가지고 왔어요. 소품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완벽한 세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는 사건. 우린 그냥 노래를 거두면 돼. 함께라면 지나갈 거라고.
제가 다이소에서 쇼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항상 신상 들어오면 항상 확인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생긴 베개 방향제가 있더라고요. 또 제가 라벤더 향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베개 안에 넣어 놓겠습니다. 저번에 간장 쏟았던 이불은 다행히 잘 세척이 되어서 깨끗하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를 여기에다가 넣어놔야겠어.
밥을 먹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남아서 집에서 가져온 샌드위치랑 여기 오면서 사온 돌체라떼 요렇게 간식 조금만 먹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샌드예요. 햄치즈 샌드. 음, 맛있어. 뭐해? 한숨 자. 어제 잠 못 잤잖아. 어, 추워. 어, 춥지? 오늘은 육칼 칼국수를 해 먹을 겁니다. 원래 이 인인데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일 인만 챙겨왔어요.
오늘 앞접시는 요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아, 시원하다. 아, 아.
오, 잘 먹었습니다. 여기 팔백 도씨에서 나온 반합은 그 밀폐 용기여가지고 음식물 그냥 요렇게 가지고 가면 됩니다. 제가 이거 조금 이따가 주전부리로 먹으려고 치즈떡 갖고 왔거든요. 근데 불 연결된 김에 그냥 다 구워, 구워야겠어. 응? 아, 너무 맛있어요. 대박.
그리고 지금 차박지 아무도 없거든요. 바로 옆에 차박하시는 분 계시고 말고는 없어요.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도 앉아. 너도 앉아봐. 에이. 아, 시원하다. 너무 조용하고 좋다. 오늘 저희는 요렇게 해서 잘 거고요. 그리고 오늘 세팅 보여드렸던 게 아마 최적의 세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수대도 가로로 놓는 것보다 세로로 놓으니까 조금 더 자리를 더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파워 뱅크도 이제 자리를 잡았고, 그리고 패널도 바뀌다 보니까 이제 제가 마음대로 이제 패널을 꾸밀 수 있어서 그게 조금 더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만나요.
어?
제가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거제에 있는 미피카페. 여기가 너무 와보고 싶었어. 어, 너무 이쁘다. 짜자가 너무 이쁘다. 대박. 얘네들은 거제에서만 살 수 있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우와, 컵. 컵 사고 싶어. 너무 귀여워, 짜장아. 큰일 났어. 이것 봐. 어, 이것 봐. 너무 귀여워. 이건 돗자리. 진짜 작다. 구십에 육십. 애기들 거네. 컵이랑 인형 하나만 사자. 노랑이로 사자, 노랑이. 짜장아. 아이스크림 라떼도 같이 주세요.
아이스크림 이것도
네. 밑에서 키링 샀어요. 너무 귀여워. 귀엽지? 더위 사냥 먹는 느낌이에요. 맛있다. 그리고 이렇게 코스터도 주는데 코스터도 가지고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바닥에도 이런 게 있었어. 아까 일로 가면 되던데. 저희는 요렇게 카페를 마지막으로 오늘 차박을 끝냈습니다. 아침에 차 안이 아닌 다른 곳에 와서 이렇게 아침에 먹고 가니까 요것도 조금은 색다른 것 같아요. 다행히 여기에 그 차박했던 곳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이렇게 이제 애견 동반 카페가 있어서 짜장이랑 같이 어, 와가지고 빵도 먹고 커피도 먹고 요렇게 하고 돌아갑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잉.